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삼성화재와 KB손해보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화재입니다. 지난 컵대회 젊은 선수들의 활약을 보여주었던 삼성화재입니다. 정규 시즌에는 그로즈다노프가 정상적으로 출전할 전망입니다. 파즐리, 김정호와의 삼각편대의 힘을 기대케 합니다. 김준우, 손태훈, 김재휘 미들블로커진들의 경쟁력도 뛰어나고 이호건 세터의 경기 운영 능력도 나름 안정적입니다. 다만 이상웅 리베로의 빈자리를 조국기, 안지원, 박유현 등이 제대로 메워낼지는 의문이 들고 젊은 선수들이 많긴 하지만 아직 주전 라인업이 확실하지 않다는 점은 불안한 요소일 듯합니다. KB손해보험입니다. 비예나, 스테이플즈, 황경민, 윤태진 등 공격진들의 경쟁력이 나쁘지 않고 지난 시즌 약점으로 꼽혔던 중앙도 박상아, 차영석 영입으로 고민을 어느 정도 해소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정민수 리베로의 경쟁력도 좋습니다. 다만 아직 나경복, 황태기가 전역하지 않은 상황이고 황승빈 세터도 이적한 상황인 만큼 시즌 초반 세터 리스크는 감수해야 할 듯합니다. KB의 리베라 감독이 건강상의 이유로 사퇴했습니다. 블랑코 수석코치가 감독 대행으로 승격되긴 했지만 어수선한 팀 분위기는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전력상으로는 KB가 승리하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화재의 그로즈다노프, 파즐리, 김정호 삼각편대의 경쟁력이 상당할 듯합니다. 물론 KB의 비예나, 스테이플즈, 황경민 등의 화력이 나쁘지 않긴 하지만 현재 KB는 주전 세터의 공백이 있는 상황입니다. 황택의 세터가 아직 전역하지 않았고 지난 시즌 팀을 이끌었던 황승빈 세터는 현캐로 이적했습니다. 따라서 이호건, 노재욱 안정적인 두 세터가 경기를 이끄는 삼성화재와의 화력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긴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삼화의 김준우, 김재휘, 손태훈 등 MB진들의 경쟁력이 나쁘지 않고 삼성화재가 지난 코보컵 국내진들로 이뤄진 경기에서도 아주 준수한 팀 조직력, 집중력을 선보였던 만큼 오늘 경기는 삼성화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도로공사와 페퍼저축은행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도로공사입니다. 강소휘를 영입하면서 니콜로바, 강소휘, 윤희 삼각편대의 힘을 기대케 하는 도로공사, 이윤정 세터가 기복이 있긴 하지만 팀에서 믿고 있고 연차도 쌓여가는 만큼 안정적인 경기 운영 능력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임명옥 리베로, 미들블로커 배유나도 상당한 노련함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다만 김세빈이 기흉수술로 인해 시즌 초반 공백이 불가피하다는 점은 다소 아쉬운 부분일 것입니다. 페퍼저축은행입니다. 장소연 감독이 이끄는 페퍼저축은행 박정아, 자비치의 화력 강점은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또한 미들블로커 장희의 경쟁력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다만 나머지 한자리 OH 포지션에서 이예림, 이한비 등이 제 몫을 해내지 못하고 있다는 점과 박정아의 리시브 불안, 창단 이후 꾸준히 불안했던 팀 조직력, 경기 집중도 역시 개선해야 할 사항일 것입니다. 지난 시즌 도공의 최대 약점은 공격이었습니다. 지난 코보컵에서 니콜로바, 윤희가 위력적이진 않았지만 객관적인 경쟁력을 따져봤을 때 자비치, 박정아 등과의 화력 경쟁에서는 니콜로바, 강소휘, 윤희의 도공이 앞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페퍼저축은행의 미들블로커 장희의 경쟁력이 만만치 않긴 합니다. 다만 도공에는 베테랑 배유나가 자리하고 있는 만큼 중앙 경쟁에서 도공이 밀리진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페퍼저축은행이 지난 코보컵 당시 달라진 모습을 어느 정도 보여주긴 했지만 창단 이후 매해 라인업이 바뀌기도 했고 젊은 선수들이 상당히 많아 팀 조직력과 운영 능력이 좋지는 않았었습니다. 반면 도공은 라인업 변경이 있긴 하지만 중심을 잡아줄 베테랑들이 상당히 많은 팀입니다. 이런 점도 경기에 분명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경기는 한국도로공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